지리산과 덕유산에 둘러싸인 경남 서부권은 빼어난 자연경관으로 예부터 선비들이 즐겨 찾던 곳입니다. 우리 지역의 수려한 풍광을 찾은 옛 선비들과 그에 얽힌 다양한 이야기를 담은 책이 출간됐습니다. 보도에 황재락 기자입니다.
뾰족한 산골을 따라 쉼없이 흐르는 맑은 계곡물. 세상 모든 근심을 씻어낼 듯 너럭바위 위를 구르며 흐르는 냇물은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는 곳입니다. 이 가운데 함양 화림동과 심진동, 거창 원학동은 산수가 뛰어나 안의 삼동으로 불리며 조선시대 선현들의 사랑을 받은 곳. 특히 거창 월성계곡과 수승대를 품은 원학동은 단연 으뜸으로 꼽힙니다. 수승대 거북바위에는 많은 묵객의 이름과 시문이 새겨진 곳. 수송대라는 이름을 수승대로 바꾼 당대 최고학자 이황과 이를 아쉬워하는 이문의 답시도 있습니다. 이번에 출간된 책은 이처럼 조선시대 사대부들의 발길이 담긴 원학동과 그 속에 깃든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문 형제의 효성, 동계 정운 선생의 절의, 그다음에 자연경관의 빼어남, 무릉도원 같은 이미지, 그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종합되어 있기 때문에
당대 최고 선비들의 답사는 단순히 풍광을 즐기는 것이 아니라 자연과 사물의 근본과 인간 본성을 탐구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산수를 통해서 내 본성을 다시 확인하고 자연과 더불어 하나가 되는 그런 어떤 천인합일의 세계를 체득하러 가는 그런 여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경상대는 이번 책 출간에 맞춰 조선 선비들의 발자취와 그 정신을 돌아보는 인문학 기행을 준비합니다. KBS 뉴스 황재락입니다.